이번에는 수직선 위의 선분의 외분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아까 내분점은 무엇이었죠? 선분 AB가 있을 때 그 선분 위에 있는 점으로서 얘를 M 대 N으로 선분 안에서 내분한다, 분할한다 해가지고 내분이라고 했죠. 이번에는 외분입니다. 외분. 바깥에서 분할을 하겠다는 것인데 그게 어떤 말이냐면은 이번에는 연장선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선분을 직선화 시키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이번에는 바깥에서 분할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AB를 M 대 N으로 외분하겠다는 것은 A서부터 시작을 하니까 P가 A를 바라보고 그 다음에 B까지 바라보는 그 거리를 얘기합니다. 이 거리가 뭐다? M 대 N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알겠나요? 자, 그러면 BA를 M 대 N으로 외분하겠다는 것은 무엇이죠? B부터 바라봐야 된다는 거죠, 이번에. 그럼 P가 여기에 있을 거예요. 여기서부터 B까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A까지 길이의 비율이 뭐다? M 대 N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외분의 뜻은 이런 것인데 이 외분하는 점의 좌표도 구할 수 있겠냐는 거죠. 그래서 한번 구해볼까요? 자, x1, x2가 이렇게 있다고 하네요. 그것을 이은 선분이 있대요. 근데 그 선분을 M 대 N으로 외분하고 싶다고 하죠. 근데 여기서 우리 외분 좀 특별한 게 M하고 N이 같으면 될까요? 만약에 같다면 P가 여기 A, B를 M 대 N으로 외분을 할 건데 그 비율이 같다. 그럼 뭐죠? P가 어떻게 돼야 될까요? 어떻게 되든지 간에 바깥쪽에서 그걸 왜 분할을 시켜야 되는데 M하고 N 같은 비율로서 있다면 그 점은 존재할 수가 없거든요. 한번 그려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해봅시다. 따로. 자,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가 역시 공식을 유도해내야 하기 때문에 그 좌표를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서 아까 내분했던 거랑 똑같아요. 여기서 A가 있겠고 B가 이렇게 있겠죠. 왜? X1이 X2보다 작으니까. 근데 얘를 외분하는 점은 뭐다? A에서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Q가 A의 왼쪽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길이 대 이 길이가 어떻게 된다? M 대 N이다. 그걸 이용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AQ의 길이 대 QB의 길이가, 즉 BQ가 어떻게 된다? 이게 서로 어떻게 됐다? M 대 N이다. 이걸 하고 싶은 거죠. 그럼 이제 AQ의 길이는 뭐가 될까요? A의 좌표 X1, Q의 좌표를 우리는 그냥 X라고 합시다. X. 그러면 X1에서 X를 빼야겠죠.
이거 대 BQ의 길이는 x2에서 x를 빼는 겁니다. 이게 뭐랑 같다? N 대 N과 같다. 자, 똑같죠? 아까랑? 다를 게 없어요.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서로 같다라고 하면은 m x2 빼기 x는 n의 x1 빼기 x다. 자, 그래서 이거 우리가 역시 구하고 싶은 건 x잖아요. 그래서 x를 정리를 해주면 m 빼기 n 분의 mx2 빼기 nx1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x1, x2, m, n 이 네 가지를 이용해서 x를 또 구할 수가 있게 됐네요. 자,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또 a가 b보다 꼭 왼쪽에 있으라는 보장이 없잖아. 그러니까 이번에 x1이 더 오른쪽에 있는 경우, 그러니까 x1이 더 커서 a가 b의 오른쪽에 있는 경우, 이렇게 되겠죠? 자, 이 경우는 이제 뭐지? A, B를 M 대 N으로 외분한다 했으니까 A서부터 시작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Q는 여기 있을 거야. 이 길이 대 이 길이가 M 대 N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것도 역시 또 우리가 한번 식을 세워보자면 여기는 X고 여기는 X1, 여기는 X2잖아. 그러니까 뭐예요? 이 길이를 빼주면 X 빼기 X1 에 BQ의 길이 X 빼기 X2. 이것이 뭐랑 같다? N 대 N이다. 그래서 이걸 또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서로 같다라는 걸 하면은 어떤 결과가 나오냐? 똑같이 위의 결과처럼 나옵니다. 이건 또 무슨 말이죠, 그러면? X1이 크든 X2가 크든 A가 B의 오른쪽에 있든 왼쪽에 있든 어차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은 항상 똑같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공식을 외워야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A, B가 있는데 그 선분 A, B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한다? M하고 N을 빼요. 누가 더 큰지 상관없어. 이게 음수가 나와도 상관없어요. 그거 분의 M, X2 빼기 NX1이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이것도 어떻게 외워요, 이거를? 아까 우리 내분 할 때는 어떻게 했어? M 대 N 밑에다 살포시 쓴다고 했죠? M에서 N을 빼. 분모로 깔아. 그 다음에 뭐야? X자 할 때 MX2 나오죠? 나머지 X자 딱 꽈주면은 NX1 해서 그 두 개를 빼주면 돼요. 뭐죠? 내분점은 풀풀이었는데 외분점은 마마다. 그렇게 기억하면 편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질문. 선분 AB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
A가 여기 있다 하고 B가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우리 그 Q가 외분하는 점이 A에서부터 시작하니까 Q는 A를 먼저 바라보고 그 다음에 B를 보겠다는 거야. 이게 M 대 N인 거거든요. 근데 이제 BA라는 애는 BA를 외분하는 점이다. M 대 N으로. 그럼 뭐예요? B부터 바라보겠다고. 그러니까 연장선 중에서 B의 오른쪽에 있는 애인 거지. 이때는 Q가 이렇게 있는 거야. 그래서 이 길이 대 이 길이가 M 대 N이다. 그럼 서로 같을까요? 점이? 꼭 같으라는 보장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A, B를 먼저 볼 것이냐, B, A를 먼저 볼 것이냐 순서를 에 따라서 외분점의 좌표는 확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가 외분점 구할 때 이걸 함부로 이렇게 바꿔서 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그 선분의 순서를 꼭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내용들을 토대로 밑에 있는 문제 하나 풀어볼까요? AB래, AB. 근데 3대 5로 외분하겠대. 그럼 뭐 하라고? 좌표 밑에다가 3대 5로 살포시 써. 그 다음에 그 두 개를 빼. 아, 3 빼기 5 분의 X자 15 마이너스 5. 그 두 개를 빼라. 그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2분의 20이 되니까 이것은 마이너스 10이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이것도 한번 눈으로 확인해 볼까요? 이렇게 보면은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다. 근데 A, B를 3대 5로. 그럼 뭐야? A 먼저 바라보겠다고. 그러니까 연장선 중에서 어디에? A의 왼쪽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3대 5라는 길이의 비율로서 이 점이 나온다는 거지. 이게 뭐라고? 여기서 구한 마이너스 10이 되겠다는 거죠.